안녕하세요. 이야기가 있는 태교명상 덕원입니다. 오늘은 태교명상 마지막 시간인데요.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조금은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동화는 팔정도 중 바른 마음 챙김, 바른 고요에 대한 내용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동화의 제목은 벨라와 마법의 수프라는 동화인데요. 산만한 소녀 벨라라는 아이의 아주 재미난 이야기예요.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벨라와 마법의 수프. 편안하게 눈을 감고 늘 주위가 산만한 벨라라는 여자아이를 상상해 보세요. 어느 날 벨라는 아주 특별한 일을 맡게 되었는데 하마터면 그 일을 까맣게 잊을 뻔했어요. 무슨 일이었는지 궁금하죠? 벨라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벨라가 자는 사이 밤새 비가 쏟아졌어요. 다음 날 아침 벨라가 깼을 땐 환한 햇빛에 온 세상이 밝게 빛났어요. 벨라는 벌떡 일어나서 창문가로 갔죠. 쏟아져 들어오는 햇살이 벨라의 발가락을 간지렸어요. 날씨가 정말 좋네. 밖에 나가 놀아야지. 벨라는 불이 나게 옷을 입고 한 번에 두 칸씩 계단을 뛰어내려 갔어요. 하지만 현관문을 열려는 순간 엄마가 소리쳤어요. 벨라야, 부엌으로 좀 오렴.
엄마는 부엌에서 큰 수프 냄비 뚜껑이 열리는 걸 막느라 안간힘을 쓰고 있었어요. 이제 괜찮겠지 생각하는 순간 냄비 뚜껑이 핑 튀어오르곤 했거든요. 벨라야, 끈 좀 가져다 주겠니? 벨라는 서랍에서 끈을 찾아 엄마에게 건넸어요. 마법의 수프를 끓이는 중인데 후추를 듬뿍 넣었더니 마법이 강해져서 냄비가 자꾸 재채기를 하는구나. 냄비가 재채기를 하자 뚜껑이 공중으로 날아올랐어요. 엄마가 번개처럼 뚜껑을 잡아서 다시 덮고 끈으로 꽁꽁 묶었죠. 휴, 꽤 성가시네. 이 마법의 수프는 할머니께 드릴 거란다. 할머니께서 작은 사고를 당하셨어. 엄마가 이마의 땀을 닦으며 말했어요. 벨라가 눈물을 글썽이자 엄마가 벨라를 안심시켜 주었어요. 크게 다치신 건 아니야. 마당에서 일하다 미끄러지셨단다. 이 수프를 드시면 혹과 멍이 금방 가라앉을 거야. 네가 할머니께 이 수프를 갖다 드리렴. 알았어요. 제가 당장 갖다 드릴게요. 벨라는 소리치며 부엌에서 뛰쳐나가 현관 밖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한참을 가서야 수프를 가져오지 않은 걸 깨달았죠. 머리가 붙어있지 않다면 넌 머리도 두고 갈 애야. 엄마가 웃으면서 벨라에게 수프 냄비를 건네주고 말을 이었어요. 한눈 팔지 말고 곧장 할머니 집으로 가야 해. 중간에 딴짓하지 말고. 알았어요. 벨라는 수프 냄비를 들고 할머니 집으로 향했어요. 하지만 이내 후끈후끈 더워져서 괴로웠어요. 계속 재채기를 해대는 뜨거운 수프 냄비를 들고 가는 건 정말 보통 힘든 일이 아니었어요.
벨라는 꽃밭에 멈춰서서 냄비를 땅에 내려놓고 외투를 벗었어요. 휴, 이제 좀 살 것 같다. 그때 산들바람에 꽃들이 살랑거리자 예쁜 나비들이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벨라는 손뼉을 치고 좋아하며 훨훨 날아가는 나비들을 쫓아갔어요. 냄비가 다시 재채기를 하는 바람에 우거진 풀숲으로 떨어진 것도 모르고 말이에요. 빨간 나비 한 마리가 벨라의 코에 앉았어요. 재채기를 하던 벨라는 수프 냄비를 떠올리고 냄비를 내려놓았던 곳으로 달려갔어요. 그런데 온데간데 없지 뭐예요. 샅샅이 찾아봤지만 냄비는 보이지 않았어요. 벨라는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서 엉엉 울었어요. 벨라의 울음소리에 낮잠에서 깬 애벌레가 물었어요. 어린 아가씨, 왜 울어요? 무슨 일 있어요? 할머니가 다치셔서 수프를 갖다 드리려 가는 길인데 잠깐 수프 냄비를 내려놓고 딴짓을 했어. 그런데 냄비가 없어졌지 뭐야. 그만 울어요. 난 기어다니면서 땅바닥에 있는 건 모두 볼 수 있어요. 내가 찾아줄게요. 정말로 얼마 후에 애벌레가 소리쳤어요. 냄으로 시작하는 물건을 찾았어요. 냄비 말이야? 벨라는 반갑게 물었어요. 그 순간 냄비가 크게 재채기를 하면서 공중으로 날아올랐어요. 벨라는 냄비가 다시 풀숲으로 떨어지기 전에 재빨리 뛰어가서 잡았죠. 고마워, 애벌레야. 얼른 할머니 집에 가야겠어. 이번엔 절대 한눈 팔지 않을 거야. 그래요. 조심해요. 벨라는 길을 재촉하다 나무에 부딪힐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네. 주위를 잘 보면서 가야겠다. 예쁜 나비들이 하늘하늘 날아다녔지만 벨라는 쫓아가지 않았어요. 숲을 지날 때 나뭇가지에 매달려 노는 친구들의 웃음소리가 들려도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갔죠. 친구들이 같이 놀자고 불러도 앞만 보고 갔어요. 같이 놀고 싶었지만 오늘은 바빠서 같이 놀 수 없다고 대답하면서요. 벨라는 꼭 해야 하는 일에만 집중하기로 굳게 마음먹었으니까요. 제일 친한 친구 데이지가 쫓아오며 소리쳤어요. 벨라야, 잠깐만. 나 용돈을 받았거든. 엄마가 아이스크림 사 먹어도 된대. 같이 가지 않을래? 아이스크림이라는 달콤한 말에 벨라 입에 침이 고였어요. 하지만 다친 할머니를 생각하며 수프 냄비를 꼭 잡고 대답했죠. 같이 가고 싶지만 지금은 안 돼. 어쨌든 고마워. 마침내 벨라는 할머니 댁에 도착했어요. 할머니는 마법의 수프를 먹고 금방 좋아지셨어요. 수프를 다 먹은 뒤에 할머니가 벨라에게 초코칩 아이스크림과 레모네이드를 가져다 주었어요. 벨라야, 이건 수프를 가져다 준 보답으로 할머니가 주는 선물이란다. 벨라는 웃었어요. 할머니가 다시 건강해질 수 있도록 도운 일이 가장 큰 보답이라는 걸 알았거든요. 할머니에게 드릴 수프를 위태롭게 들고 가는 벨라의 모습. 너무 예쁘고 귀엽지 않나요? 우리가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집중하지 않으면 일을 마무리 지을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도 차분하게 마음을 가라앉히고 집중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연습으로는 명상보다 좋은 것이 없습니다. 오늘 함께 하실 명상은 나와 연결된 세상과 하나가 되는 사랑 명상을 해보려 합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지금부터 명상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가장 편안하다고 생각하는 장소를 찾아 앉아봅니다. 편안한 의자도 좋고 다리를 뻗어 벽에 기대어 앉아도 좋습니다. 몸이 많이 지친 것 같은 분들은 침대 위에 누워도 좋습니다. 편안하게 눈을 감고 저와 함께 호흡해 보겠습니다. 들숨에 나의 몸은 편안하다. 날숨에 나의 몸은 이완된다. 들숨에 나의 몸은 편안하다. 날숨에 나의 몸은 이완된다. 들숨에 나의 몸은 편안하다. 날숨에 나의 몸은 이완된다. 이제부터 본래의 호흡으로 편안하게 돌아가 봅니다. 우선 나 자신에게 사랑의 에너지를 선물해 보겠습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나에게 따뜻한 사랑의 에너지를 선물합니다.
나의 가슴은 따뜻함으로 물들고 행복하게 미소 짓습니다. 다음은 내 아내 마음이에게 사랑의 에너지를 선물해 보겠습니다. 나는 마음이를 사랑합니다. 나는 마음이에게 따뜻한 사랑의 에너지를 선물합니다. 마음이의 가슴은 따뜻함으로 물들고 행복하게 미소 짓습니다. 다음은 나의 남편에게 사랑의 에너지를 선물해 보겠습니다. 나는 남편을 사랑합니다. 나는 남편에게 따뜻한 사랑의 에너지를 선물합니다. 남편의 가슴은 따뜻함으로 물들고 행복하게 미소 짓습니다. 다음은 나의 부모님에게 사랑의 에너지를 선물해 보겠습니다. 나는 부모님에게 따뜻한 사랑의 에너지를 선물합니다. 부모님의 가슴은 따뜻함으로 물들고 행복하게 미소 짓습니다.
다음은 내 주위의 소중한 인연들, 강아지, 꽃, 나무, 바람, 해와 달, 모든 세상에 사랑의 에너지를 선물해 보겠습니다. 나는 세상에게 따뜻한 사랑의 에너지를 선물합니다. 세상은 따뜻함으로 물들고 행복하게 미소 짓습니다. 지금부터는 느껴지는 감각과 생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봅니다. 세상은 나와 아름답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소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평온해진 몸과 마음을 잠시 느껴본 후 천천히 눈을 떠봅니다.
태교 명상은 단지 나와 내 안의 태아를 위한 명상이 아닙니다. 나와 세상, 그리고 생명 있는 모든 존재를 향해서 무한한 자비심을 보낼 때 그 마음의 힘은 더욱 확장되고 사랑이 두 배가 되는 법입니다. 8주 동안 저와 함께 태교 명상하느라 애쓰셨습니다. 모든 임산부들이 건강하게 아이를 출산하고 그리고 마음이도 예쁘게 자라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을 주는 존재가 되기를 저 또한 멀리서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